에, 저는 오늘 평통연대 이사장 자격으로 나왔습니다. 고마운 것은 저희는 평화통일을 연구하고 또 한국교회 목소리 묶어서 이 통일운동에 좀 열심을 내자고 이렇게 모이는 단체인데, 한교총같이 이렇게 큰 교회연합이 예배드리는데 저도 끼워주셔서 또 함께하게 해주셔서 두 손 양손 잡고 같이 일을 하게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들 열심히 연구하고요. 우리 교회 의견을 평화통일에 묶어서 하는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이 보시면 우리 종교교회 최우 목사님 비롯해서 여러 교회가 이사학교를 참여하시고, 또 우리 이 목사님 환영사실 텐데 이 목사님도 여기 참여해 주시고 여러 목사님 참여해 주셔서 저희 연대를 잘 이끌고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 가지 고마운 거는 저희들이 옛날에 구십구 년 전에 아니면 그 이전부터 시작해서 일본 경시청이 내놓은 특별 보고서가 있었습니다. 그 보고서 내용 가운데 이런 지침이 있습니다. 새벽 기도를 다니는 사람들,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들을 유의하여 관찰하여 보고할 것. 뭔지 아십니까? 새벽 예배 때요. 교회마다 오셔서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구원받게 해주십시오. 기도가 있고, 그 다음 기도가요. 하나님, 이 나라 빨리 독립시켜 주십시오. 하나님, 이 나라에 평안을 주시옵소서. 영적 무장과 독립과 평안을 주시옵소서 하고 얼마나 기도를 했는지요. 그냥 교회가 떠나갈 정도로 그냥 무릎 치면서 땅을 치면서 하늘 향해서 울고불고 기도를 했습니다. 경시청에서 돌아다니다가 교회 가면 이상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소위 독립운동을 한다더라. 이래가지고 경시청에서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렇다고 종교 행사를 막을 수는 없잖아요. 제가 감히 고백하건대 새벽 기도 전통 때문에 한국교회가 잘 되고 이렇게 부흥성장한 것도 있고, 또 하나 기도의 힘으로 삼일운동이 일어나는 촉발제가 됐습니다. 저는 그래서 기도하는 모임은 새벽부터 모이는 것이 좋다. 모일 땐 진심으로 해야 된다. 하늘이 열린다. 그 땅이 요동친다. 그래서 독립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삼일운동을 나갈 때 저희 기독교를 참여해서 중요한 일을 했는데요. 밖에서 보면 교회가 없었던들 당시 숫자는 적었지만 삼일운동이 전 세계로 홍보되고 알려진 역할을 못할 것이다. 불교와 천주교 가지고는 어려웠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기독교 복음은 전 세계로 가니까요. 이제 오늘 구십구 주년 때 열심히 기도해서 이 땅의 평화와 독립이 다시 한번 흥행이 되고, 또 하나 이제 우리가 남은 과제 하나, 통일을 위해서도 열심히 기도하시면 통일의 문이 열리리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기도하도록 하고 저희들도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오늘 예배가 하나님께 상달돼서 이 땅에 평화, 통일, 구원, 민족의 행복 이런 일이 있도록 열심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요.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고맙습니다.